여보세요?
어,
아, 이게 누구야?
아, 예, 누구야?
아, 이게 누구야?
어, 누구세요?
이건 진짜 누구예요? 여보세요?
네네, 여보세요?
아, 네, 그, 안녕하세요. 그, 김석진님 되세요?
나, 네, 전데요.
아, 여기서 저희가 그, 집에 찾아가서 그, 뭐, 이런 집 정도가, 정리가 잘 돼 있는지 이런 걸 청소해주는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.
네,
네네, 혹시 이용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
네, 전혀 필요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
그러면 그 아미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예, 예, 예.
네.
그리고 갑자기 얘기가 없으셔가지고
아니, 아, 아.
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, 형.
안녕하세요?
그 다예요?
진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네. 아니, 다른 게 아니라 그 어, 다른 멤버들 뭐 하고 있냐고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네.
아,
그래서 뭔가 대답을 형이 제일 빨리 해줄 것 같아서 연락을 했었어요.
아, 저는, 예, 어, 침대에 누워 있고요.
아, 지금이요? 근데 곧 오셔야 되잖아요.
예, 어, 어, 왜요?
<laughs> 아, 이 스케줄표 확인 좀 합시다. 음.
아, 무슨 소리 준비 다 했지, 지금.
<laughs> 웃기지 마세요. 지금 까먹고 있었잖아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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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지금, 지금, 맞아.
음?
지금 사무실 앞이야.
아, 진짜요? 아, 웃기지 마요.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.
아니야, 사무실 앞, 사무실 앞. 어, 거, 문 열면 들어간다, 들어간다.
지금 예, 한 시간 안에 우리 모여야 됩니다. 그 인지하고 계시고요.
밥 먹자, 지민아.
저 방금 방송에서 밥 먹었어요.
또 먹으면 되지.
아이, 나는 하지. 근데 그 똑같은 모습을 팬분들한테 계속 보여드리면 그건 아니긴 해, 사실은.
옷 갈아입고 오면 되지.
네?
옷 갈아입고 오면 되지.
아, 또 근데 그런 뭔가 상상 가는 그런 모습들은 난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.
사랑해, 지민아.
<laughs> 오케이, 나도 사랑해요.
어.
오케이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어, 왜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, 그 에스케이텔레콤의 김태영 대리입니다.
아, 네.
아, 네, 그 다름이 아니라 이번 달 요금 납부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요. 혹시 통화 가능하신가요?
네. 아니요?
네?
안 되는데요. 지금 통화할 여유가 없어서요. 다음에 다시 전화 주세요.
아, 네, 그러면 제가 가볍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근데 그, 내일 다시 전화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내일요?
네.
아, 그게 제, 아, 아무래도 어디 급히 가봐야 돼서 개인 일정 때문에 저는 휴가거든요.
네네. 아, 그러면 다른 분한테 좀 맡겨주시고 오면 되잖아요.
아, 예, 저 내일 사퇴해요. 마지막 고객님까지만 연락을 드리고 저는 이제 일을 그만두거든요.
아, 근데, 근데 보통 일하실 때 이렇게 개인적인 이런 상황까지도 막 뭔가 이 고객들한테 다 전달하고.
아니요, 제 마지막 고객님이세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요.
네.
그런 것까지 다 얘기해 주냐고요, 원래.
네네네네. 아, 제 마지막 고객님이기 때문에 제 마지막 서비스를 그쪽한테 드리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.
아, 그래서, 그래, 예. 알겠습니다. 저 시간 별로 없긴 한데, 그래서 뭐, 요금 납부를 얼마나 해야 되길래 이렇게
혹시- 아, 네네네네네. 그 요금 납부가 그 캐시 충전을 좀 많이 하셨더라고요.
<laughs> 그런 정보까지 다 떠요?
그래서 네, 그래서 총 구십팔만 원이 되겠고요.
구십팔만 원이 나왔다고요? 핸드폰 요금 납부가?
아, 네. 그리고 그 구십팔만 원에 더블 금액을 납부해 주시면은 저희가 에스케이텔레콤에서 무상으로 지원되는 스피커를 하나 드리고 있습니다.
더블이라니. 네. 네.
육만 원짜리.
아, 그러면 지금 그 제가 그 스피커를 받고 그러니까 그 요금을 한 번 더 똑같이 납부하면은 그러니까 백구십이만 원을 내면은 그 스피커를 받는 거 아니에요.
구십팔만 원을 한 번 원짜리 스피커. 네, 하지만 납부 안 하시면은 죄송하지만은 핸드폰은 이용하기 어렵겠습니다, 고객님.
아, 그거는 요금 납부 안 하면 당연한 건데 제가 뭐하러 그 스피커 받으려고 백구십이만 원을 내요.
네. 아,
<laughs> 저기요, 여보세요. 이게 무슨 대화인지 모르겠는데요, 여러분. 일단 끊었는데.